자, 그러면 저 이거 쓰리는 할 줄 전혀, 전혀 모르거든요. 전혀 한 번도 안 해봤어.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니까 같이, 우리 방송 항상 같이 아닙니까? 우리 한번 또 princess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가볼까요? 프린세스 메이커 쓰리 가보죠.
주인님, 주인님! 처음 뵙겠어요. 저는 요정유주, 요정우주, 요왕여왕님의, 요정여왕님의 명을 받들어 왔습니다. 이제 곧 여자아이 한 명이 주인님을 찾아올 거예요.
라귤린 고맙습니다.
그 여자아이는 요정에서 인간으로 다시 태어난 올해 열 살의 아주 귀여운 아이랍니다. 인간계에서 이름은 아직 없으니까 주인님께서 이쁘게 지어주세요.
어, 이름 뭐라고 짓지? 어, 얘도 디파로 할까? 얘도 디파로 할까? 어, 얘도 디파로 하죠. 디파 버전 투. 디파. 디파로 하죠. 결정?
좋은 이름이네요. 주인님의 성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성이 중요한가, 이름이 중요한가 나? 그냥 대도서관으로 다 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성만 나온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대도서관. 대도서관으로 하죠. 호랭이 동생님 감사드려요. 고마워, thank you. 향기는 탐탐님 고맙고요. 향기는 탐탐님 고맙습니다. 좋았어.
예, 알겠습니다. 아가씨의 생일은 언제로 하시겠어요?
구월 이십사일로. 구월 이십사일 맞죠?
아가씨의 혈액형은요?
O형이 제일 무난하지 않나? 찡찡대던님 고맙고요. 불량꼬마님 고맙습니다. O형이 제일 무난하죠. 아, 다른 형이, 아, 스트레스가 잘 안 쌓여서 진행하기 편해요. B형이 더 낫구나. B형으로 갈게요, 그러면.
아, B형이군요. 성격 더럽겠네.
아, <laughs> 미안해, 미안해. 농담입니다. 네. 어, B형이 스트레스 덜 쌓인데. 아, 그래? 지, 내 직업은 뭘로 하지? 아까 보니까 직업도 있는 것 같던데. 제 생일은 할로윈 데이 시월 삼십일일. 네코냥냥님 고맙습니다. 네코냥님 고마워요.
멋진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주인님의 직업을 알려주세요.
상인, 방랑예술가, 여행승려, 몰락귀족, 퇴직기사, 떠돌이, 백수, 백수. 어, 퇴직기사로 하라고? 아, 퇴직기사. 좋습니다. 퇴직기사로 가지요. 제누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어, 기사셨다고요? 그럴 리 없는데. 하여튼 예, 잘 알겠습니다. 이제 틀린 건 없으시죠?
아, 좋아. 이상 없어. 아, 돈이 달라져요? 자, 가죠. 아, 직업은 반드시 퇴직기사.
그대의 상처 입어 쓰러진 기사여. 나는 대지의 새벽을 관리하는 자.
아, 상처를 입었어. 나는 요정의 여왕.
그대의 인생은 명예와 용기로 가득 차 있지만 도중에 상처 입고 젊어서 물러나게 될 걱정도 할 것이야. 이제 그대에게 아이를 맡깁니다. 그 아이는 꿈꾸는 여자아이. 아침 이슬에서 태어난 참이슬 같은 아이군요. 순수한 꿈을 품은 소녀. 그대의 힘으로 그 아이의 꿈을 이뤄주세요. 그리고 당신도 함께 좋은 꿈을 이루세요.
흰공이님 고맙습니다. 어, 요정 내 스타일인데.
눈을 뜨면 그대는 지금 일어난 일을 잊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이 시작될 거예요.
안녕히 주무셨어요, 주인님. 오늘도 상쾌한 아침이네요. 아가씨께서도 기분이 매우 좋으신 것 같아요.
어, 뭐야. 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빠. 내 아빠 말 잘 듣는 착한 어린이가 될 거예요.
그래, 아유, 우리 딸. 동물학자님 것 같아요. 팬클럽 같은 거 드리고요. 자, 착한 아이가 돼야지. 약간 투에 비해서 명랑한 기운이 넘쳐나는 아빠인데? 아, 딸인데? 어, 딸이 좀 너무 맞박이 좀 <laughs> 맞박이 너무 노출돼 있다. 내, 내 올백머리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거 우리 어떡하냐 이거. 어? 아, 맞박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어. 자, 일단 스케줄을, 아, 일단 저장을 먼저 하고, 저장을 하려면 상태에 있군요. 네. 어, 시간을 기록하죠. 고마워요, 여러분들. 일단 저장을 먼저 해놓고요. 그 다음에 가죠. 음악 소리는 적당합니까? 어, 크면 여신된대. 크면 여신된대. 지금은 좀 참고 있죠. 자, 스케줄로. 일단은 옷부터 사주자. 쇼핑 갑시다. 일단 옷 사놔야지. 어, 뭐야. 야, 역시 쓰리네. 투랑 물이 달라졌어. 산산뿌리님 고맙습니다. 아, 아, 김마담 나왔네. 그거 오랜만이야. 아유, 김마담은 갈수록 예뻐져. 아유, 아유, 우리 애한테 뭘 사줘야 되나. 시원한 옷도 하나 좀 사줘야 돼. 그렇다고 내가 난 건 아닐세. 김마담 오해하지 말고. 아직 결혼 안 했어 나는. 어, 결혼 안 했으니까 시원한 옷도 하나 사주고. 이거 여름에 필요할 것 같죠? 네. 어, 어, 너무 착하다 애가. 와, 신뢰도도 올라가네. 어, 더 사, 더 사, 더 사. 따뜻한 옷도 하나 사죠. 산산뿌리님 것 같습니다. 따뜻한 옷도 하나 사주고요. 좋아. 지엘미아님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예쁜 옷은 별로 안 예뻐 보이는데 편한 옷도 하나 사줘야 되나? 싱글데드님 고맙습니다. 아, 쓰리는 계절에 따라 옷 안 갈아입혀도 된다고? 아, 진짜? 추천송 할인인 것 같습니다. 추천송 할인인 거예요? 예쁜 옷 사면 좋아요? 네, 예쁜 옷도 하나 사주죠. 아, 나중에 사주라고? 예쁜 옷 진짜 예뻐요. 딩구루룽님 열 개 고맙습니다. 사, 사, 일단 사. 이쁘면 사야지. 팬클럽 활동 감사드리고요. 이쁘면 사야 돼, 이쁘면. 됐어. 어. 지금 한번 입혀봐야지 또. 우리 딸! 아빠가 사주는 옷 갈아입고 나와볼래?
아가씨는 어떤 걸 입어도 잘 어울리겠죠?
그래, 넌 저리 가봐. 어, 야, 아, 뭐야. 아, 이건 좀. 아, 애가 없어 보이네. 따뜻한 건.
갈아입는 중이에요.
그래, 알았다. 야, 안 봐, 안 봐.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유목민도 아니고 지금. 몽골 초원에서 지금 양 유목할 것 같아. <laughs> 뭐 이래요? 아, 이쁜 옷. 아, 어려서 그런 건가? 야, 진짜 너 저리 꺼져봐봐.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무슨, 이게, 이, 이게 이쁜 옷이라고 했더니 누구 거 빌려 입은 것 같네, 지금. 어? 재활용 의류, 의류하면서 지금 꺼내가지고 얘 입힌 것 같잖아요. 지금 이게 뭐야, 이 핑크색이. 촌스러운 핑크색은. 아, 괜히 샀네, 진짜. 어, 스케줄부터 해야겠네요.
일단 로드 한번 하겠습니다. 아, 더 커야 어울린다고? 로드 한 번만 할게요. 예쁜 옷 하나만 사고서 나머지는 사지 말자. 네, 크면 이뻐진대. 콩짜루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니야, 그냥 알았어. 그냥 갈게. 그냥 할게. 아, 편한 옷을 사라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로드 한 번만 하고요. 미안합니다. 우리가 처음에 좀 실수를 했죠? 자스민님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자스민님. 아, 여름에 여름옷 입으면, 아, 체력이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뭐 편한 옷만 하나 사자. 아, 편한 옷이 필요 없다고? 김마담 또 왔네. 호랭이 동생님 열 개 고맙습니다. 여름 옷만 있으면 된다고? 오케이. 어, 여름 옷만 하나 사주고 실내도 올리자. 그 다음에 나중에, 나, 나중에 사주자. 됐어. 옷 안 사도 된대요. 됐어. 이제 필요 없어요. 자, 어디 보자. 스케줄을 한번 가볼까? 알바를 해야 될 것 같죠? 어, 메이드, 메이드도 있네. 메이드도 있는데? 아이 보기 막 너무 귀엽다. 시장도 있고. 네. 처음엔 뭐가 좋을까요? 아, 아버지와의 대화로, 대화로 인사하기 위해서 스트레스 감소시키는 방법이 자유시간에 일정 낭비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뭐가 좋을까? 대화. 처음에는 약간 좀 올라, 올라갈 거야. 아, 좀, 좀 힘들 거야. 다정하게 해. 아, 그래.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우리 딸. 잘 웃네. 아, 보고 싶은 거 말고 좋은 걸로 해주세요. 우리 지금, 어, 공주로 해야 돼. 처음엔 체력 올려야 되는데 체력 올리는 게 어떤 건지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어떤 게 체력이 올라가는지. 메이드나 아이보기가 좋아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그럼 메이드 한번. 무한대도견님 고마워요. 그 다음에 아이보기 한번. 그 다음에 시장이 돈 많이 벌어져요. 오케이. 시장도 한번. 아르바이트하는 중간중간 대화를 하라고? 아르바이트하는 중간중간 어떻게 대화를 하냐? 아, 메이드는 처음에 어렵군요. 돈 벌기가. 아이보기 한번. 일단 다 한 번씩 해볼게요. 그래요. 이치님 고맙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없앨 때는. 빼는 거구나, 이거. 시장도 한번, 집안일도 한번. 어, 그, 뭐야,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한 주 분기가 아니네. 하은이님 고맙습니다. 공주하려면 메이드. 아, 스케줄 무한이라고? 아, 우클릭하면 대화할 수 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르바이트. 일단 실행. 실행. 자, 스케줄을 실행합니다. 어, 휴식 없으면 병 걸린다고. 알았어요. 좀 이따 해줄게. 오, 당신의 메이드 아르바이트를 할 뿐이군요. 전 이 저택의 주인 로즈예요. 의찬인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딸 잘 부탁. 아이고, 아이 주인 어른, 주인 마님이 이거 아주 그냥 야, 이거 시스루로. 아, 이거 잠깐만. 아, 그래. 청소 한번 하는 것도 큰일이래. 아, 그래. 아, 그러시겠지. 야, 이거 가지고, 어? 엄청나신 분이구만. 우리 딸 열심히 해라! 우리 딸 마님한테. 아이고, 우리 딸 이거 조심해야지. 그 마님한테 그 피해가 갈라. 깨지 않게 조심조심. 기품이랑 매력이 올라가는구나. 아, 아, 스트레스도 올라가고. 네. 야, 시스루. 아, 아 뭐야. 해도 너무한데. 아, 죄송합니다, 마님. 제가 딸 교육을 잘못 시켜서 다음에는 꼭 딸 교육을 잘 시켜서 오겠습니다. 보모, 보모.
어서와요. 나는 타가소의 보모인 유리예요. 소녀시대, 옛날에 소녀시대였는데 아이들에게는 상냥한 마음으로 상대해주세요.
아, 애들 너무 귀엽다. 어. 아, 메이드로 계속 가야겠는데. 아, 마우스 누르고 있으면 빨리 지나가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 이 상태에서 또 말도 걸 수 있네. 어, 애가 너무 귀엽다. 애가 뭐 의사소통하나?
언니, 언니! 어, 왜 그러니? 난 언니가 너무 좋아요. 어머, 고맙네. 언니의 어떤 점이 좋은데요? 음, 그러니까 그냥 뭐 그딴 거 물어보지 말고 뭐 어디가 어디가 좋아야 되겠어요. 그냥 언니가 좋아요. 대충 좀 알아들어요. 립서비스 한 거니까.
아, 어, 그러니까 어떤 점이 좋은 건데.
아, 그냥 몰라. 귀찮으니까 좋아 좋아. <laughs> 아, 참 귀엽다.
스트레스도 내려갔고. 아, 뭔가 보람을 느끼면은 저희구나. 애들 목소리도 하고. 아,
주인님, 올해 쓸 아가씨 양육비를 주실 시기가 되었어요.
아, 그런 걸 줘야 돼?
예, 그러니까 올해는 성으로부터 연금이 칠백 골드 나와 있습니다. 정말 고마운 일이네요.
아, 그치. 난 백수가 아니니까. 연금 받고 있죠? 칠백 골드. 아, 그렇군요. 성품도. 경인의 도서관인 것 같습니다. 팬클럽 활동 드리고요. 아, 시장은 아까 우리 김마담이네요. 아, 김마담이 또 일을 시키는 건가 봐. 멘탈인 것 같습니다. 팬클럽 활동 드리고요. 단단히 각오하고 일을 해야지. 그렇지. 잘한다, 우리 딸. 물건 잘 팔아. 그 아주 잘라낼 사람은 딱딱 잘라내고. 그렇지. 그 괜히 정 때문에 하나 더 얹어주지 말고. 또 괜히 그 하나 얹어줬다가 그러고 가게한테 또 저희가 될 수 있어요. 아, 도둑심이 내려가네. 미니마니 모모님 고맙습니다. 아, 스케, 스트레스 줄게 대화도 해줄게요. 네. 아, 스트레스가 지금 삼십삼이네. 기초수급 대도님 고맙습니다. 대화로 인사. 오, 스트레스 십씩 줄어든다. 와, 좋다. 됐네. 프라이드 높으면은 싸가지가 없어진다고. 아, 기품이 많이 올라야 돼요. 기본 스탯 다 오백 이상 돼야 되고, 중간중간 휴식 넣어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케줄도 결정해야 되네. 네, 우클릭 자주자주. 근데 체력부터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다락곰님 고맙습니다. 다락곰님 고마워요. 상태를 좀 볼까? 아, 스태미너구나. 아, 근데 별로 그게 없네. 많이. 아, 집안일이 체력 오르는군요. 집안일을 먼저 해서 체력을 좀 올리고 그 다음에 휴식을 하는 걸로. 네. 잠깐만요. 스트레스 삼십 넘으면 휴식할게요. 아, B형은 스트레스가 많이 받아도 금방 아프지 않아서 괜찮대. 그렇지. 스태미나 올라가고요. 아, 투만큼 세세하지 않네요. 그죠?
고생하셨어요. 그럼 내일부터는 제가 하도록 할게요. 그 아가씨 때문에 일만 더 만들어졌네.
뭐? 뭐라고 그런 거야?
아, 아니에요.
어, 이번에 휴식도 좀 줘야겠다. 일단 체력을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기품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기본은, 기본은 체력이 먼저일 것 같아요. 저장하고요. 쓰리는 뭔가 쉬운 느낌인데 이거 되게 금방 끝난다고 그랬죠? 되게 금방 끝난다고 그랬거든. 아, 많이 없는 대신에 필요 수치가 높아야 된다고? 삼백 가지고는 안 되고 오백 정도 가야 된다. 오케이. 네. 아, 바캉스 수위가 낮아요? 다행이네요. 이거 되게 금방 끝난대요. 오늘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어. 빨리빨리 가자. 여러 옷 안 입어도 되고. 대화하기. 다정하게. 상냥하게. 그 다음에 스케줄. 빨리 하면 오늘 안에 끝난대. 오케이. 그러면 일단 가. 집안일로 체력 올리고, 그 다음에 휴식도 한번 주고, 자유행동, 그 다음에 다시 집안일. 아, 스케줄 많이 지정하라고. 그 다음에 메이드도 한번. 그 다음에 일단은 실행. 고고! 아, 집안일 별로 안 좋다고? 아, 공부도 시켜야 돼요. 바캉스 조심해서 할게 내가. 네. 스케줄. 공부. 메이드 없애버리고 공부로 공부로 뭐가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왕자는 어떻게 만나? 그리고 많이 바뀌었네. 아, 댄스 교실이랑 댄스 교실. 됐어. 예절부터. 네. 예절. 예절 교실. 예절을 잘 배워야 돼, 우리 딸. 자, 실행합시다. 자, 그래. 예절. 예절이 되게 중요하군요.
일단 스태미너 좀 올려주고. 그렇지. 성품도 올라가고 기력도 올라가고 스태미너도 올라가고. 아, 투보다 쓰리 엔딩이 더 다양한 대신에 왕자 만나기가 어렵군요. 왕자 어떻게 만나느냐? 어, 이제 잘하고 있나봐. 수학제는 어떻게 가지? 네, 수학제가 어렵대. 아, 수학제랑 벚꽃데이. 아, 우리, 우리 딸 집에서 쉬는구나. 잘한다. 그렇지. 요정이랑 같이 노네. 와, 수학제 우승하려면 열 살에 체력이 삼백 이상이어야 된대. 전님 고맙습니다. 왕자는 나중에 깊은 매력이 높을 때 하녀 한번 가면 왕궁 시녀로 추천받아서, 아, 이게 또 뉴턴인 것 같습니다. 야, 또 이게 이러구나. 어, 신년축제. 신년축제가 뭐지?
왕실 주최의 신년회인데 일 년마다 정월에 열려요. 그 기간 중에 옛날식의 예법 컨테스트가 있다네요.
예법 컨테스트가 뭐야?
요즘 젊은이들은 예법이란 걸 도통 몰라서 기품이란 게 없다고 국왕폐하께서 아주 한탄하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시작된 이벤트인데 왕궁 내에 중요 인물들이 모인다고 하네요.
그럼 혹시 왕자님도?
네, 나타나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우리 가문에 이 집안의 어른이신 대도서관님 휘하에 모든 분들이 바라고 있는 왕자님과의 그, 어? 결혼, 그걸 위해선 준비하셔야 됩니다. 프린세스를 목표로 하는 아가씨로서.
뭔가 좀 무섭다. 이 애는 그런 걸 잘 몰라야 되는데 애부터가 벌써 알고, 이 청담동 앨리스도 아니고.
프린세스에게 어울리는 기품을 왕실에 보여줄 기회라고 생각되는데요. 음, 좀 자신 없는데 한번 나가나 볼까?
어, 참가 볼까? 한번 나가는 볼까요? 아, 아직 가지 말라고? 근데 가, 가서 구경하는 게 나쁘지 않아? 그래, 아, no no 할게요. 알겠습니다. 너무 애가 처음부터 계획적인데? 어, 예절교실이다.
여기가 보트라의 예의범절 교실이네. 어서 오시게나. 난 고금의 예의 작법이나 옛 관습을 자세하게 알고 있지. 그야말로 이 나라에 살아있는 백과사전이야. 그 덧붙여 단식 도장도 여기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이어트를 할 때 그 오도록 해요. 단식 아주 좋습니다. 단식 그거 살 쭉쭉 빠지지. 그 안 먹는 게 최고야. 안 먹는 게 그 운동 그따가 해봤자 그 힘들 몸만 힘들지. 그 안 먹는 게 최고요.
아, 예의범절이라니 어려울 것 같네요. 아, 뭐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걷는 거야. 하나 둘 그렇지. 책 없이도 그렇게 목을 꼿꼿이 들고 그 숙녀는 절대로 땅을 보지 않아요. 그 시선은 위측으로. 자, 그 옛말에 이르기를 왕자님을 꼬실라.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오늘은 돈이 다 됐구만. 예법을 배우는 건 숙녀로서 가는 첫 길이 첫걸음이니까 귀찮아하지 말도록 해요. 다시 또 등록해라.
아, 인간으로 다시 태어났으니까 역시 예의를 지키고 싶, 지키는 인간이 되고 싶어요. 게다가 방법들도 확실히 익히고 싶고 기사에 따라서 창피하지 않는 인간으로 살고 싶거든요.
그래요. 그러니까 다음에 꼭 다시 와라. 그 등록해요.
쌀대망님 고맙습니다.
어, 또 우리, 야, 우리 마님, 마님 또 우리 마님이 또 안절부절 지켜보고 계셔. 우리 마님의, 마님의 기품에 어긋나지 않는, 아이고 저 안돼, 우리, 우리 딸 저 넘어져가지고 저 물 다 뒤집어 썼어. 어, 뭐야, 아, 마님 화내지 마세요. 마님 죄송합니다. 제가 딸을 잘 먹여야 돼, 딸 자식을. 제가 와서라도 제가 이쪽 마님 밑에서 다리 밑에서 기으라면 기을게요. 우리 딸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우리 마님 얼굴 한번 보려고 딸, 딸, 딸내미 여기까지 보냈는데, 아, 잠깐만. 됐다. 어, 대화, 대화, 대화. 인사. 안녕? 아, 오늘 밖에 나, 놀러 가고 싶구나. 기력도 올라간. 오, 기력이 갑자기 올라갔어. 인사하니까. 아, 스트레스는 적당히 있고요. 아, 아르바이트로 돈 버는 것보다 대회를 노려서 돈 버는 게 좋군요. 그 말은 공부를 많이 하라는 뜻이죠? 네. 공, 공부 많이 하고. 근데 이제 이것도 투처럼 뭔가를 하면 뭔가가 떨어지는 그런 거 아니야? 그래서 그게 좀 너무 걱정돼요. 그래서 그 서로 반목이 되는, 모순되는 것들을 할, 할까봐 좀 걱정돼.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조심해야 돼. 어, 그렇죠. 그래서 초반에는 뭐가 체력을 먼저 올려야 될지 뭔가 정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저장했고. 쉬면 양말인 것 같습니다. 밸런스를 되게 잘 해야 될 것 같아. 스태미너를 먼저 올려야 될지. 학교 다녀서 가정교사 아르바이트가 생기게 해야 된다고. 아, 이거는 그러니까 나이가 먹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구나. 유진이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활동 드리고요. 아, 초반엔 돈이 중요해. 이벤트가 굉장히 많군요, 이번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어, 대화도 많이 하면 좋나? 다정하게. 스케줄. 스태미너부터 좀 하고, 기품 구백, 매력 육백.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스태미너라면 무술도장. 자기 여번인 것 같습니다. 공부하면 뭔가 떨어지는 건 없죠. 그죠? 무술도장. 아, 십오 일마다 한 번씩. 이거 한 번 하면 도대체 며칠씩 가는 겁니까? 그걸 아직 눈치를 못 채겠어. 이게 한 번 하면 며칠씩 가는 거야? 이월 하순. 한 다음에 대화 한 번. 그 다음에 이게 십오 일마다 한 번씩인가 보다. 한 달에 두 번씩 하는 건가 보다. 일주일이구나. 아, 아, 일주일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마다 한 번씩 대화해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예절이랑 무용도 하라고? 아, 댄스로 체력 높이는 게 낫대요. 네, 댄스로. 그 다음에 예절. 어, 열 살 땐 예절이랑 무용. 일단 이렇게 두 번만 가죠. 좀 느려서 미안합니다. 초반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훅 갈 수도 있어서. 아, 채! 맞아. 휴식도 있어야 돼. 휴식, 휴식. 김보경 생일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김보경 생일님. 휴식, 자유행동, 그 다음에 공부, 예의범절. 됐다. 그 다음에 실행.
아, 단식도장. 자, 스케줄 실행하라고. 자, 아, 더 쉽게 볼 수 있어. 글씨 누르면. 미니마니 모으는 것 같습니다. 어.
아가씨, 나의 댄스 교실에 잘 왔소. 나는 코치인 말카노라고 하지요. 댄스는 자신의 육체를 사용해 표현하는 종합예술입니다. 육체의 마음, 육체와 마음을 아름답게 가꿔봅시다. 자, 일로 와요. 저도 아름다워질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저의 강남 날제비. 그렇지. 하나, 둘. 기품 있게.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왜 강남 날제비겠습니까? 다 댄스를 잘했기 때문이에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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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도 연주한다, 이 밑에. 어. 스태미나도 올라가고, 프라이드도 올라가고, 기품도 올라가고, 매력도 올라가네요. 보이스님 고맙습니다. 어, 왕자 말고 절놀이라고?
아버님께 안부를 전해주세요. 당신의 아버님도 사실은 잘 나가던 우리 캬바레의 단골 손님이었거든요.
아, 춤추는 건 좋지만, 아, 즐거워서 좋지만, 그 선생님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아, 좀 뭔가 남자답지가 않아. 아, <laughs> 그렇구나.
아가씨의 자유행동입니다. 과연 뭘 하실까요, 아가씨는?
어, 어, 그렇지. 역시 집에 있어야지. 아우, 착한 우리 딸.
우리 딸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갑니다, 우리 딸은. 어? 우리 딸은 이게 아빠랑 있는 걸 좋아해. 어? 이게 아빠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열 살짜리니까 아무래도, 그죠?
자, 이게 대화도 한번 하고. 그쵸? 아, 기력도 올라갔네. 아, 기력은 뭐야 도대체? 계속 실행. 네, 대화 자주 해, 해줄게요. 아, 이번 계절의 아가씨의 성장. 어, 그렇구나. 어, 프라이드 좋아. 나죠. 센스. 아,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음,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네요. 기력이 되게 많이 올랐고, 기품도 많이 올랐고요. 그치? 센스가 좀 위험한데. 아, 기력이 높아야지 기술을 쓸 수 있다고? 그러네. 그쵸? 프라이드 치킨이 아니라.
자, 어서 들어오시게나. 그 옛말에 이르기를 그 요조 숙녀는 그 뭐야 남자와 그 남녀 칠색 부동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자가 어, 하품하지 말고 거기 앞에 누구야? 그 용자 딸이 그 하품을 하고 있네.
아, 벌써 끝났어. 아.
다음 달에 또 등록해라.
됐어. 자, 세이브. 세이브 하고요. 와. 돈도 뭐 그렇게 많이 안 쫄, 안 쪼달리네. 그러니까 우리는 공부를 좀 주로 시키죠. 댄스 교실과 예의범절 교실. 주로, 주로 이걸로 하고, 기력이 높으면 시장에서 일을 잘하고, 아, 겨울 바꾸는. 지금은 일, 일 시키라고? 네, 알겠습니다.